네, 안녕하십니까. 제 이름은 김동민이라고 하고요. 호주 온 지는 지금 6년 됐고요. 하는 일은 스시 셰프로서 요리사 일을 하고 있습니다. 타스마니아에서 1년 동안 어학연수를 마치고 시드니로 오게 됐어요. 이제 학교가 많으니까 이제 학교 선택을 하면서 자동적으로 영주권에 관심이 있었고, 뭐 그때 제일 시작한 계기가 된 것 같아요. 학교 선택하면서. 저는 배우자 이민으로 해서 제가 영주권 받았습니다. 영주권에 대해서 솔직히 학교 졸업하면 주겠지 해서 시작했는데 처음에 기술 이민을 해서 받을 수 있는 거였고, 근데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. 더 하고 싶은 일이 생겨가지고 페이스트리를 공부했지만은 저는 스시를 하고 싶어서 너무 영주권에 얽매이지 말자 해서 그때 이제 만나는 사람이랑 어차피 결혼을 약속했었고 해서 일찍 배우자 이민으로 변경을 했습니다.